혹시 진도 어디까지 나가는지 물어봐도 돼? 뭘로 먹어? 왼손으로?
안다고 그랬잖아요. 대답할 수 없게.
1분 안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만약에 1분 후에도 둘 다 메시지를 안 보냈을 경우에 그냥 그걸로 끝입니다.
정말 망시그날이다. <laughs>
시작. 문자 왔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친한 오빠로 지냅시다.
그럼. 아 그래? 아 그래? 어.
<laughs> 친한 오빠로 지냅시다.
안녕하세요. 북극곰입니다. 아니, 김슬기입니다.
또 세림입니다.
병진입니다.
저희가 정말 깜짝 놀란 게 상상남과 토끼짱을 드디어 스튜디오에서 뵙게 됐습니다.
와.
보니까 너무 연예인 보는 것 같고 너무 신기해요.
그러니까요.
실물로 보니까 더 귀엽고 예쁘고 언니도 있고 언니도 있고.
더 너무 예쁘시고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19살 상상 남친입니다.
안녕하세요. 17살 토끼짱입니다.
데이트를 한 우리 토끼짱과 상상남을 만났으니까 직접 저희가 질문을 해보고 대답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진짜 근데 제가 <laughs> 좀 촬영하면서 우리 상상남을 제가 너무 욕했거든요.
네.
편집된 게 많은데 더 욕했거든요.
그러니까
만나자마자 주통 칠 줄 알았거든요. 진짜 미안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저 1화 보고 울 뻔했어요.
이거 무릎 꿇어야 한다, 솔직히.
아, 진짜 미안해요. <laughs>
화면으로 봤을 때 자기 모습이 어땠는지.
아, 제 목소리가 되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좀 충격이 컸죠. 지적 당하는 부분이 이제 중간중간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저런 부분 잘못했구나 하면서 꼭 한번 실물로 뵙고 싶다. <laughs> 성인 되면 하고 싶은 거 있어?
20살 됐어, 솔직히. 친한 친구랑 걔랑 먹을라 했는데 남자애 걔랑.
그 남사친 얘기 진짜 많이 하던데 무슨 사이예요?
진짜 친한 친구가 남자애라서 그런 거지.
아, 그러면 같이 있을 때 남사친 얘기 몇 번 했어요?
좀 많이 했죠. 거의 모든 질문에 들어갈 정도.
아니, 이렇게 몰아가지 마요, 진짜.
그래서 남사친 얘기가 많이 나와서 기분이 좀 상하셨었어요?
아, 저 조금 상했죠.
그치.
혹시 진도 어디까지 나가는지 물어봐도 돼?
노코멘트.
그냥 나 혼자 상상할게.
진도에 대해서 좀 집착을 했었는데 그러면 실제로 상상을 했을 때 어떤 상상까지 했는지.
아, 그게 뭔 질문할지 몰라가지고 진도 질문한 거고, 상상을 한 거는 이제 뽀나 그 정도만.
네.
네.
그걸 상상을 했어요.
상상이 와.
아, 그냥, 아, 그게 가볍게 입맞춤만. 네, 가볍게 입맞춤.
그걸 상상을 해.
진지하게 그때 그 남자를 본인으로 대입시켰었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었어요.
아, 그 남사친.
숟가락 젓가락이 없는데.
뭘로 먹어? 왼손으로?
가서 달라고 해야 돼. 제가 갖다 올게.
한 번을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laughs> 그때 혹시 다리에 쥐가 났었는지.
대변할게요, 제가. 제가 바깥쪽에 있었으니까 제가 나가기 더 편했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 너무 착해.
가만히 있어 보세요.
좋겠지 않아요?
마카롱 사다 줘. 피디님하고 저.
우와.
와, 뒤에서 잘 챙기는 타입이었네. 굉장히 좋은 친구인데 그걸 또 제가 못 알아봐가지고.
괜찮아요. 이미 뭐 다 까신 거잖아요.
쌍욕도 했어요. 안 했어요. 쌍욕 안 했어요.
아니, 욕 안 했어요.
그만해.
연락 한 번도 안 했다 했잖아요.
네, 안 했어요.
네, 안 했어요. 일십했어요.
아, 그 얘기인 것 같아, 그 얘기.
그래,
쉬어?
웃기지 말고.
쉬어.
네.
수고했어. 그래서 오빠도 이랬더니 쉬어 이래가지고 대답할 게 없잖아요.
알았어, 오빠도 쉬어해주지.
그러면 또 오빠가 대답할 거 없잖아요. 진짜.
아, 그럼 그 뒤로도 연락이 없었어요?
네.
네.
아.
아, 그거 다 오늘 처음 본 거예요?
네.
네. 2주 뒤에.
연락 안 하다가.
아니, 맞아요.
왜 이렇게 좋아해요?
막 서울 되게 자주 온단 말이에요. 서울 딱 와가지고 오빠한테 연락해서 만나자 하면 바로 나올 거예요.
서울을 언제 오냐에 따라 다르겠지. 내가 그날 약속이 없으면 나가고.
되게 굉장히 서로 막 기싸움을 하더라고요.
저희가요?
네.
네, 좀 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느꼈죠? 느꼈죠?
네, 좀 분위기 살벌했죠.
연락할 거야 그랬더니 먼저 연락하면 연락하고 나올 거야 그랬더니 약속 없으면 나오고 약간 이런 식으로 느낄 때 눈빛이 진짜 사람 죽일 눈빛이었어요.
그게 기싸움이었구나.
진짜로.
내 이상형에 가까워? 네 이상형에?
그래도 이 사람 진짜 별로 하나도 안 중요한데.
그럼 내가 아직 0%란 얘기네?
기분이 상할 수 있죠. 상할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 굉장히 많이 상하신 것 같더라고요. 어떤 <laughs> 이유였는지 여쭤봐도 돼요?
그냥 딱 들었을 때, 아, 호감이 안 간다, 그냥 그 느낌.
근데 상상남자님도 그렇게 막 이상형 50%, 40, 50%? 이 정도였잖아요.
너는 내 이상형에 40%, 50%?
오, <laughs> 이게 맞네?
아, 저는 딱 듣고 나서 딱 낮춘 거.
아.
아, 상상남도 토끼짱도 소개팅이 처음이었잖아요. 앞으로 또 한번 소개팅을 할 기회가 생긴다면 해보실 건지.
뭐 생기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안철수 화법을 사용해요. <laughs>
아, 전 아니요. 전 소개팅 생겨도
형식으로 만들어진 연애를 하고 싶지 않다.
운명적인.
아.
오, 운명.
네.
나 좋다는 여자가 많다.
아, 그런 게 아니라.
이제 19살이시고 수능도 지났으니까 대학교 가면은 미팅 같은 것들 막 하잖아요. 그런 데는 참여하실 거예요?
아니요, 참여 안 해요.
아, 참여 안.
미팅 꼭 하세요.
두 분이 같이 나가셨나 봐요, 미팅.
예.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참 그 미팅할 때 제일 세림이가 제일 반응이 좋은데
그리고 연락은 다 병진이에요.
분위기만 띄우시고 이제.
네, 저는 광대인 거죠.
행복해요?
네, 저는 그냥 웃음팔로 다니는 거죠.
소감이 어땠는지 마지막으로.
되게 유익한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런 자리가 처음이었고 충격인 것도 있었고 이렇게 만나보니까 되게 좋아요.
혹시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귓속말로 하시겠어요?
아, 저보다 6살 많으신.
아, 괜찮아요. 아니었나요?
여기서 다 풀고 가자.
괜찮아요.
아, 네. 진짜 막.
<laughs> 진짜 리얼 진심만 하네. <laughs>
토끼짱이랑 상상남이 결국은 망시그널로 이렇게 결과를 빚게 됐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을 쌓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음 망시그널은 어떤 건가요?
제가 듣기로는 20대라고 들었는데요.
네, 다음 망시그널은 성인 버전입니다.
아, 성인 버전이라 하면 그 19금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꼭 그렇진 않고요.
아, 아쉽네요.
20대 분들의 망시그널 소개팅을 보게 될 것 같아요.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특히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도와주세요.